네, 올해 들어서 시장이 상당히 큰 변동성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 인상 가속화에 대한 우려 때문인데 이러한 부분을 시장이 언제쯤 좀 소화를 할지 앞으로의 방향성 전망을 해보면서 투자 전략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특별히 대신증권의 이경민 투자전략팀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에는 특히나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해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특히 또 흔들리고 있는 미국 증시가 되겠는데 이 부분은 언제쯤 소화하게 될까요?
일단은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본다면 통화정책 이벤트 이슈에 대해서 시장이 굉장히 일희일비한 모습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런 안도감 또는 불안감 이런 흐름들이 당분간 시장의 등락에 영향을 주는 가운데 지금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경기 그리고 통화정책 간의 좀 엇갈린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반등은 유동성 흡수 이슈에 대한 좀 과민한 반응이 원래대로 이렇게 정상화되는 과정이라고 본다면 근본적으로는 경기는 불안한데 통화정책은 매파적으로 가는 흐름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상적으로 경기하고 통화정책은 좀 같은 방향성을 보입니다. 경기가 불안하면 통화정책은 완화적으로 가고 통화정책이 매파적으로 긴축적으로 가게 되면 경기가 좋기 때문에 매파적으로 긴축적으로 간다라는 게 좀 맞춰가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경제 성장 전망은 좀 하향 조정되는 가운데 통화정책은 더더더 매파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흐름들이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3월 FOMC를 지나야지, 즉 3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하는지 여부가 확인돼야지 그 다음부터는 좀 통화정책에 대한 불안감들이 조금씩 조금씩 진정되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3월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양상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일단은 금리 인상을 할 때까지는 이런 양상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경기 측면에서 보자면은 경기가 지금 안 좋고 매파적인 금리 인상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디커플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주셨잖아요.
네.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것은 특히나 어떤 지표를 우리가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일단은 경기는 코로나19 상황이라든지 고용 지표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계속적으로 악화일로거든요. 다행히 한국 같은 경우는 빠르게 확진자 수가 7,000명대, 8,000명대에서 4,000명대로 떨어지긴 했지만 글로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저께 기준으로는 260만 명, 320만 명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미국도 100만 명 이상씩 나오고 있고요. 유럽도 130만 명 이상씩 나오고 있어서 코로나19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고용 개선이 좀 더뎌지게 됩니다. 고용 개선이 더뎌지게 된다면 병목 현상이 완화되는 시점은 지연되고 많은 사람들이 소비 여력이 확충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코로나19 상황, 그 상황과 맞물린 고용 개선 여부가 가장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디커플링이 해소되기까지 한 두어 달 정도 최초의 금리 인상이 나타날 때쯤이면 좀 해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해봐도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3월 FOMC를 지나면서는 최악의 상황은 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3월 FOMC 때 FOMC가 왜 중요하냐면 금리 인상을 할지 동결할지 결정이 될 텐데 저는 금리 인상, 동결 여부와 상관없이 통화정책에 대한 부담들은 정점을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금리 인상을 한다면 그 다음 흐름 그리고 그 다음 금리 인상 사이클은 좀 진정될 것이다. 또 금리 동결을 하게 된다면 아, 우리가 걱정했던 게 너무 과도했던 거 아닌가라는 부분들에 의해서 최악의 상황은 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따라서 3월 금리 인상할 때까지 시장이 계속 이렇게 흘러간다라기보다는 앞으로 한 달, 좀 길면 두 달 정도 좀 불안한 흐름을 통해서 통화정책에 대한 부담들을 좀 선반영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실적 시즌이 개막이 됐습니다. 일단 우리 증시 내에서는 삼성전자, LG전자가 지난주에 또 잠정 실적을 발표를 하기도 했었는데 전반적인 4분기 실적 시즌에 대한 전망은 어떻습니까?
4분기 실적 시즌은 우려했던 것보다는 좀 괜찮을 수 있다 정도. 하지만 비용단, 일회성 비용이라든지 성과급이 반영되면서 실적에 대한 눈높이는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22년 실적에 있어서는 with 코로나 관련주, 그리고 내수 소비주, 그리고 cyclical 중심으로 좀 하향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어서 반도체 업종이 그나마 버텨주곤 있지만 실적에 대한 불안감들은 아직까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최근 워낙 급반등을 한 데 따라서 업황이나 실적 개선 기대를 선반영했는지를 좀 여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2022년 실적 전망은 저점 대비 한 2에서 3% 정도, 4분기 실적 전망도 한 1% 정도 상향 조정된 건 맞는데 주가는 이미 저점 대비 19% 올랐거든요. 뭐 종목별로는 40% 이상 오른 종목도 있었고요. 이렇게 본다면 실적 시즌 이후 주가가 추가적으로 실적을 공개된 이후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좀 차익 실현 심리를 자극할 수 있다는 점들은 좀 경계해서 봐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수급도 그다지 좋지 않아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우리 시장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27일 상장이라는 또 사상 최대역급 또 IPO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수급에 상당한 부담이 되지 않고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상장 이후에는 수급 부담을 좀 털어내면서 수급 긍정적인 변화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다음 주가 청약일이고요.
네.
그런 상황으로 본다면 대형 IPO로 인한 수급 불안은 좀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국내 유동성 환경, 투자 환경, 유동성 환경 굉장히 풍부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시장으로 들어오는 자금, 또 펀드 자금이라든지 이런 쪽들을 보면은 그렇게 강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청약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신규 상장 이후에 흐름에 있어서 좀 블랙홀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다른 대형주들에 대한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들은 좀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데 뭐 시장 상황이, 투자 환경이, 수급 여건이 좋다면 이런 부분들을 좀 극복하고 나갈 수 있겠다라고 기대할 수 있겠지만 1월, 2월 달에는 프로그램 매물 출회, 공매도 구축이라는 계절성도 있다는 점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1월 말, 2월 초중반까지는 수급 압박이 또 다른 변동성 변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지금 방금 나왔는데 예상을 했던 것처럼 인상이 됐습니다. 1.25%로 올려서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복귀가 됐는데 이 부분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뭐 일단은 한국 증시에 그렇게 큰 영향, 뭐 큰 변곡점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금리 인상을 어느 정도 향후 흐름들을 보고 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짓겠다라고 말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또 한 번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게 된다면 좀 시장이 불안해질 수 있고요. 만약에 반대로 금리 인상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으니까 이제 향후 경기 상황이라든지 물가 흐름들을 보고 대응하겠다라는 뉘앙스를 내비치게 된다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제한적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앞으로도 이러한 약간 불안정한 시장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앞서서 말씀을 해주신 걸로 저희가 정리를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네, 일단은 코스피가 2950을 넘어선 이후에는 좀 계속적으로 흔들리는 모습, 밀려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12월 달, 11월, 12월 최근까지 흐름들을 본다면 코스피 지수 때 고점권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시장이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상당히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반등 시 좀 현금 비중을 좀 확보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이야 뭐 순환매에 잘 대응하신다면 크게 무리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순환매도 굉장히 빠르고 짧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현금 비중 확보에 좀 집중을 하시는 전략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신증권의 이경민 투자전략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